건희는 절대 감옥 안 가는 방법을 총동원하는 거야. 첫째, 윤석열 탄핵 선고를 최대한 늦춘다. 이유는 이재명 선거법 위반 항소심 결과를 지켜보잔 거지. 만약 피선거권 박탈되는 유죄가 나오면 곧바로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 언론들로 하여금 제이의 이재명 악마화에 착수할 거야. 스스로 차기 대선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할 만큼 강력하게 쏟아붓겠다는 거지. 어차피 윤은 탄핵될 수밖에 없단 걸 잘 알아. 아무리 헌법재판관들 구워 삶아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다만 시간을 좀 벌 순 있지. 그들 재판관들도 시간 정도는 벌어줄 수 있어. 이재명 이심 선고 결과가 무죄가 나와도 별 상관없어. 다른 위증죄 사건 그거 이심 재판부를 바꿨잖아. 이승한 판사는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추 장관 정직 이 개월 징계 처분을 취소해준 판사거든. 첩첩산중을 만들겠다는 거지.
아, 그 이게 참 겁이 나는 게 이재명 선거법 항소심 결과와 상관없이 위증교사 사건 이심 재판부를 교체했다는 겁니다.
아, 음. 네.
누구냐면은 이승환 부장판사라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윤석열에 대한 검찰총장 시절 법무부로부터 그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었잖아요.
예. 음. 음.
정직 이 개월 징계 처분 취소해야 한다는 판결을 내린 판사예요.